네, 이화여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십오 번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있고요. 지엑스가 있어요. 자, 일단 뭐 기역 에프일은 삼이죠. 그럼 지삼은 몇이에요? 칠. 기역은 정답. 뭐 안 되는 거 일단 제끼고 시작합시다. 자, 모든 실수 엑셀에서 지금 다음과 같은 것을 만족하냐라고 물었네요. 자, 우리 음, 지금 요 표현을 그냥 해석을 해보면은 에이치엑스를 내가 G에 F를 합성한 요런 어떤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G 합성 F에 대한 식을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쵸? 다시 에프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때 에프엑스가 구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x가 영 이상일 때 가능하고 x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가능하죠. 자, 그럼 요 합성함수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림을 좀 그려보면 영 이상일 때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 그대로 영, 네, 이를 지나는 이런 어떤 그래프의 일부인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됩니다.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네, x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이와 같으니까 결국 이, 마이너스 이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슉 영, 이를 타고 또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니까 얘가 에이치엑스고 얘는 한마디로 y는 x, 아, y축에 대해서 대칭이죠. 따라서 아, 이 친구 왼쪽에 있는 좌변은 h-x랑 같고 그대로 우변 에이치엑스니까 아, y축에 대한 대칭 만족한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다음 이제 디귿. 디귿은요, 어떤 식으로 해석을 좀 해볼 거냐면 네, 일단 f에다가 g를 합성을 했네요. 그러면 자, f에다가 g를 합성해 봅시다. F에 지엑스를 합성해 보면 gx 더하기 이가 되고 마이너스 gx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그때 지엑스의 범위가 영 이상, 지엑스의 범위가 영 미만. 그럼 해당되는 이제 우리 x의 범위를 일단 구해보면은 자, 지엑스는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루트 이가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이를 경계로 해서 자, 그대로 이제 써보면 지엑스가 영 이상인 부분은 x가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이하거나 x가 루트 이 이상, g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루트 이에서 루트 이 사이. 그러면 gx식 자체는 뭐 구간에 따라서 크게 변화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써주면 x제곱이 될 거고, 자, 밑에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fx, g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를 기준으로 루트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 사이에서는 네, 영, 사를 지나면서 루트 이를 대입하면은 이가 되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서는 x제곱이니까 그대로 메꿔지면서 이렇게 어, 생기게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그래프랑 이제 이제 누구 y는 삼의 그래프, 삼은 여기 있죠, 위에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니고 어, 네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자, 리을까지 있네요. 리을까지. 자, 그러면 리을도 같은 그래프를 쓰고 씨엑스가 실근을 갖기 위한 실수 c의 범위. 자, 기울기의 범위요. 원점 지나는 기울기 범위. 자, 서로 다른 이제 아, 그냥 실근을 갖기 위한 어떤 조건이니까 당연히 우리가 이 그래프, 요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랑 원점을 지난 직선에서 자, 실근 가지려면 일단은 뭔가 어, 요 이차함수의 일부분이죠. 접해야 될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얘가 일단 누구냐면 x제곱의 일부입니다. 그쵸? 그럼 일단 x제곱이랑 y는 씨엑스와의 요 관계를 일단 생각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씨엑스는 영에서 얘가 만약에 이제 접한다라고 생각해보면 사실 네, 어떻게 돼야 돼요? 일단 원래 에프엑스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는 접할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냥 뚫고 지나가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접할 수가 없기 때문에 뚫고 지나가고 그냥 교점이 여기 딱 깔끔하게 한 개만 발생하더라. 그러면 아, 루트 이분의 이가 기울기고, 즉 루트 이가 기울기입니다. 그래서 아, 요때가 루트 이니까 루트 이보다는 크면 되고, 요때는 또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는 작으면 되겠죠. 아, 아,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여기서 크거나 같으면 되고, 따라서 리을도 정답이네요.